내려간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직접 어, 만든 이제 고갈비이고요. 예, 고갈비 아시죠? 예, 고등어에 이제 위에 어, 양념장 소스를 얹어서 그 맛이 진짜 고등어인데도 갈비 맛이 난다고 해서 고갈비라고 포장마차에 많이 파는 이제 어, 술안주입니다. 그리고 또 포장마차에 또 빠질 수 없는 또 하, 보시면은 보이실라나? 네, 번데기탕입니다. 또 놀이동산 또 많이 갔었을 때 또 이거 또 안 먹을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은 <laughs> 경, 경악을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리고 또 제가 또, 어, 젓갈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또 명란 젓갈이거든요. 어쨌든 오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불금인데 아, 술 마실 사람도 없고 그냥 이제 체념했습니다. 이렇게 혼자 맛있는 거 먹고 뻗을래요. 어. 아, 야, 제가 만들었지만 잘 만들었다. 자, 고갈비입니다. 고갈비. 자, 과연 맛이 어떨지. 야, 나 진짜 음식 솜씨가 진짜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야, 미쳤다 진짜. 음, 살이 전혀 없었어. 대파였습니다.
야, 기가 막히네. 음. 야, 진짜 밥도둑이다. 와. 와. 미쳤다, 진짜. 아. 명란젓. 자, 저는 이제 참기름 말고 여기에다 이제 들기름을 넣었어요. 들기름 넣으면은 그 고소함이 두 배입니다, 두 배. 깻가루 뿌려갖고, 자, 흰밥에. 음. 야, 미쳤다.
야, 일 끝나고 오는 와서 먹는 이 야식. 야, 꿀맛입니다, 꿀맛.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쓰다. 음. 야, 너무 맛있다, 진짜. 번데기탕이 진짜 고단백인 거 아시죠? 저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 따로 하는 레시피 궁금하신 분들이 혹시 있다면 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미쳤어. 와, 너무 고소하다 진짜. 크으싸 음이 쓴 거, 음이 쓰브르. 자, 요쪽에 가시, 그 뭐라고 해야 되니? 중간에 이제 가시 있는 부분이 있어갖고 안 됐나봐. 음. 다음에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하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고등어 먹으니까 이제 말씀드린 거지만은 제주도에 또 고등어회가 또 진짜 유명하거든요. 또 유명한 집이 있어. 그 현지인들만 가는 그 쪽인데, 이제 세 시 방향에 이제 성산포 쪽, 그쪽에 횟집인데, 야, 진짜 맛있습니다. 고등어회. 솔직히 좀 거부감이 있었거든요, 처음에. 어, 근데 그 거부감을 단 한 입에 먹자마자 끝내버렸어. 와. 제주도식의 또 그 고등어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오늘이 아니게, 아니니까 제가 만약에 먹게 된다면 그렇게 똑같이 해서 한번 준비해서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 이제 마지막 막잔으로, 어, 방송을 마치겠고요. 저는 좀 편안하게 좀 먹도록 할게요. 어쨌든 깐다. 야따 씨. 음, 고소해 고소해.
아, 아, 번데기탕 다시 부활, 부활해야 해야 되나? 너무 맛있는데. 아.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그럼 안녕.